주 샤 M에서 아시아나.
5,200바트. 태국은 수수료 환전 우대 50%밖에 안 해줍니다. 자, 우리는 GLN 쓸 겁니다. 가시죠.
완성 떼돈 냄새.
하고 돈 나오시면 됩니다.
짜란! <laughs>
캔슬. 그거 보여주라.
요거는 동전. 여기는 토큰 시스템이다.
봅시다.
짜릿한 기집애.
응.
되게 짧네.
우리는 저기 있는 이스틴 그랜드 사톤으로 갑니다. 따라라라라 아시죠? 옛날 사람 따라라라라 하는 거. 우리는 21층 2호를 받았고요. 네. 오, 완전 시원해. 미리 에어컨을 켜놓는 센스. 아, 완전 진짜 무난한 룸이랄까? 이 호텔 예약하고 이슈가 있었는데 이름이 똑같은 사람이 있었대요. 흔한 이름이라 더 그랬을 것 같은데 아무튼 view는 뭐 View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사실 저랑 한편은 view를 별로 신경을 잘 안 써요. 그렇게 집착하지 않아.
마 참으로 멀리는 뭐 있노? 씨.
뭐가 있노? 이렇게 괜찮은데? 괜찮지?
마 괜찮네.
이게 조식까지 포함된 가격 그거여서. 아이 귀여워. 고생했지요. 배고파서 지하철에서 여기 현지인들 많이 들어가길래 여기서 이 빵 샀거든요? 뭔가 엄청 맛있어요. 쫀득쫀득하고, 그치? 잘 먹는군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진짜 신기한 건물이 있어요. 아까 여기 보여드렸는데 저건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저기 보이세요? 뭔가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어딘가 이상해. 무너질 것 같아. 그쵸? 와, 차 대박. <gasps> 이러니까 택시 타지 말라고 그 얘기를 그렇게 하는구나. 뭔가 너무 피곤해서 마사지 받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로컬 마사지 샵 추천받은 데가 있어서 거기를 가보려고 해요. 아주 아주 시원하게 압이 꾹꾹 잘 눌러준다고 하셔서 기대하고 가보겠습니다. 편시 가시죠. 아, 그리고 카오산 로드를 갈 거예요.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너무 배고파서 간식으로 로띠? 로띠 맞나요? 그 밀가루랑 바나나랑 연유 이렇게 뿌려놓은 건가? 그거 먹어보려고 해요. 나가보겠습니다.
나 너무 못생겼는데?
저는 뭐 이쁜가요? <laughs> 여러분 거기 마사지 진짜 추천해요. 진짜. 새로 태어난 기분. 뭔가 진짜 고수 같았어요. 아주 대단한 분이셨어. 아주 아주 추천합니다. 가격이 12,000원 정도밖에 안 해요. 뭐 팁 저는 드렸거든요. 뭐 각자 얼마나 드릴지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래봤자 둘이에서 막 25,000원밖에 안 하는 금액인데 최고야. 택시 기다리는 중. 아직 안 오네요. 일단 로비도 되게 예쁘고 아주 마음에 듭니다. 내일 밥이 맛있는지 밥까지 맛있으면 진짜 완전 강추 해보고 무난하다 싶으면 그냥. 아, 저 여러분 좋아.
우리 거였는데. 방금까지 날씨가 좋았는데 지금 그냥 쏟아져요. 이게 무슨 일이야? 와, 진짜 웃겨. 사람들 다 서 있어. 우비 파는 우비 청년. 누군가 사겠대. 얼만지 너무 궁금하다. 탈락.
그래, 잠깐 먹으면서 기다리면은 금방이야.
시간 금방 가. 이 친구가 야무지게 만들어주고 있어. Good. 이게 원조는 아닌데 누텔라가 제일 맛있다고요. 맛이 없을 수 없는 비주얼이다. 아하.
추천, 추천.
전 추천템, 친구 추천템.
여기서 누텔라 먹고 있어.
<laughs> 맛있다. 맛있다. 완전 얌인데요?
맛있어.
응.
안 그래도 당 떨어지고 그랬는데 맛있어.
무슨 신기한 소스를 주셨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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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아나 향 가득.
가보자고.
이게 뭐야, 근데 이름이?
I don't know. 이 다 젓가락으로 먹어. 이게 애매한 맛은 뭐지?
일단 넣어. 그건 뭔데? 일단 넣어.
아까 저 친구가 많이 뿌려 먹더라고.
매운 거. Chili pepper. 이거 향기가 좀 나아졌어, 뭔가. 야, 이거 진짜 real water bomb이다. Water bomb.
이게 뭐지? 난 이게
저기가 진짜 water bomb이야, 지금.
맞아.
진짜 길거리 미쳐있을 거, 저기.
미쳐있어, 진짜. 저기로 갔어야 됐는데.
아, 구경하고 싶다.
아쉬워. 뿌리니까 나아요. 근데 맛있다는 아니야.
그래도 아로에라고 해줘. 와.
이거 언제까지 있어야 하는 거야?
이거 먹고 좀 그치면 땡모반 하나 들고 나가면서 대신 저 친구 땡모반 먹어줘야 될 것 같아. 기분이 그래. 눈이 너무 많이 마주쳐. 그래서 수염이 자랐네.
<laughs> 이제 이 땡모반도 시켰어요. 나갈 수가 없어. <laughs> 갇혀버렸어. 이 비에, 대단한 비에 땡모반까지 <laughs> 추가 주문. 와!
첫 땡모반 마셔보시죠.
이제 점점 늘어나는 것 봐.
음! 맛있어. 엄청 맛있어. 아닌데 조금 연하긴 한데.
맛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땡지가 따로 없다.
진짜 완전 홀딱 젖었네. 짠! 경매 시원하게 드세요.